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정금 대표 변호사 박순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주위토지 통행권 소장 작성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먼저 용어를 정리하고요, 이 번부터 다섯 번까지의 소장 작성 시 핵심적으로 들어갈 내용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위토지 통행권에 관한 민법 조문은 이백십구 조에 있습니다. 그 일 항을 보면요, 어느 토지와 공로 사이에 그 토지의 용도에 필요한 통로가 없는 경우에 그 토지 소유자는 주위 토지를 통행 또는 통로로 하지 아니하면 공로에 출입할 수 없거나 과도한 비용을 요하는 때에는 그 주위 토지를 통행할 수 있고 필요한 경우에는 통로를 개설할 수 있다. 그러나 이로 인한 손해가 가장 적은 장소와 방법을 선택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민법 제이백십구 조에 규정된 용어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토지는요, 본인 소유의 토지를 말하고요. 공로는 다수인이 이용하는 도로, 누가 봐도 도로임을 명백히 알 수 있는 도로를 말합니다. 주위의 토지는 피고의 토지, 통행권 확인의 대상이 되는 토지를 말하고요. 손해가 가장 적은 장소와 방법은 통행권 확인의 대상이 되는 토지를 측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통행로를 특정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먼저 카카오맵이나 네이버 지도에 피고의 토지의 지번을 입력하고 검색합니다. 그리고 피고의 토지에 통행로를 별지도면으로 만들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 별지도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의 각 점을 순차로 연결한 선내 가부분 백팔십삼 제곱미터라는 식입니다. 주위토지 통행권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유일한 통행로이어야 할 것이 핵심에 해당하는데요. 전체 토지를 펼쳐놓고 어느 토지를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 공로를 표시합니다. 그리고 주위의 토지를 표시하여 주위 토지가 어느 토지에서 공로로 이르기 위한 유일한 통행로임을 표시를 합니다. 소장 단계에서는 겉보기에 주위 토지가 유일한 통행로임을 어느 정도 알 수 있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확인의 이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고가 대문을 설치하고 자물쇠로 잠그는 경우, 또는 쇠사슬을 설치하여 통행을 막는 경우, 또는 경운기를 설치하여 통행을 막는 경우 등 장애물을 설치하여 통행을 막고 있기 때문에 이건 소송을 제기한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피고가 장애물을 설치하고 시정장치를 하여 열쇠로 잠그는 등 통행을 막고 있음을 알 수 있는 사진 등을 증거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통행로의 폭인데요. 일반적으로 사람의 경우에는 일 점 오 미터, 자동차의 경우에는 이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 그리고 대형차의 경우에는 사 미터 정도의 폭이 인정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현황 도로의 폭을 그대로 인정한 사례도 있습니다. 건축 허가가 가능한 정도의 폭도 고려되는가와 관련하여 대법원 구십육 일공일칠일 판결은 긍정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박순배 변호사는 주위토지 통행권 확인 소송에서 통행권이 있음을 확인하고 통행을 방해하는 일체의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는 판결을 받은 사례가 있는데요. 이 사례에서는 현황도로의 폭을 그대로 인정받았습니다. 순배 변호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한 다수의 사례가 있고요. 경험과 노하우를 축적하여 가장 최적의 성과를 올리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통행권 문제로 골치가 아프시다면 적극적으로 상담 받으시고요. 쉽게 해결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주위토지 통행권 소장 작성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